자. <clears throat> 와, 오늘은 꽃이 정말 좋네. 어, 사과다. 사과가 많이 열렸잖아. 맛있는 사과. 와, 당근들아, 당근이나 많이 먹어라이. 나는 이걸 캐면 되겠지. 이걸 캐면 사람들이 좋아하겠지. 이걸로 파는 거야. 팔면 난 부자지. 팔면 난 부자야. 그리고 나는 엄청난 집을 살 거라고. 어? 어, 어, 왔네? 근데 옆에 있는 친구는 누구야? 넌 이름이 뭐냐고. 그러게 말이야. 얘는 히로빈이라는데 악당 모습. 플레이야. 플레이어? 악당 플레이어는 좀 아닌 것 같은데. 들어가. 어, 나도 들어갈래. 안 해칠 테니까. 그래, 좋아. 오늘은 이걸 캘 거야. 열심히 캐야 돼. 많이, 누가 많이 캐는 사람이 일 등이다. 그리고 꽃 조금 이따 그거 빼고. 우와, 정말 예쁘다. 그리고 사과 야문 열린 거야. 들어가면 마을에 나오지. 그래서 못 들어가? 바로 나오거든. 그래서 그래서 못 들어간단 말이야? 에이, 걱정이. 아니, 그렇다고 뭐 히로빈 어쩌고 저째? 난 히로빈이야. 그리고 나한테 까부지 마. 함부로 까불었다가 넌 죽을 줄 알아. 주, 죽어? 그럼 죽어. 난 하는 날에서 넌 또 죽어. 야! 하하하하하하! 됐어. 이렇게 될 줄 알아. 알겠냐? 망할! 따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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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. 이, 이렇게 만들면 어떡해! 그래, 이렇게 만들면 제맛이잖아, 아니잖아! 아니, 이상하지 않나, 진짜. 아니, 뭐야, 히로빈이 우리 집을 쑤셔버릴 줄 알아. 일단 이걸 입어야겠어. 어, 하부 부셔. 띠린. 따라가 봐야겠군.
여기다. 여기가 그 결혼식장이라니까. 어, 안녕하세요. 음, 여기 앉을 데가 없는데. 어, 그게, 어, 저기 있다. 아, 드디어 찾았구만. 아, 오래 기다렸지? 미안. 어, 괜찮아. 시간 맞춰왔으니까 일단 빨리 결혼식이나 하자. 그래? <laughs> 정말 좋은데, 뭐, 뭐해? 오늘 집으로 가기는 틀렸다. 그래. 그래서 히로빈은 우리 집에 박살했지. 그래, 그 소문내? 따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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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똥을 내가 여기에다 꽃에다 뺏기? 아, 이, 이게 아닌데 왜 갑자기, 야, 똥이라니! 결혼식장에서 저렇게 소리 내도 되냐? 우하하! 넌 방구야! 넌 방구똥구! 넌 방구똥구! 해리야! 너는 방구똥구야! 넌 방구똥구 왕이야! 너는 똥구! 야! 이걸 받아내! 정말 경치가 좋구만. 어이, 안녕하세요. 어. 랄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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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 또 픽을 하고 있구만. 어? 안녕, 나랑 같이 놀래? 나랑 같이 놀자. 같이 놀자고? 아, 안 돼. 너는 악당이니까. 악당이랑 같이 놀 수는 없지. 너는, 여긴 너는 못 들어와. 나랑 같이 놀자. 왜 끼어들어? 일단 어쨌든 나랑 같이 놀자. 크크! 복수의 시간이 왔다. 어, 왜? 어, 왜, 왜 그래? 어, 정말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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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왜 그래? 아니, 내, 내 피고! 어떻게 내 가져가? 거기서! 들어가지.
어? 여기에는 죄수들이 있는 곳이지. 제, 죄수? 그럼 우리를 죽인다는 뜻이야? 야, 당장 풀어줘! 당장 풀어주지도 못하지. 안 돼, 저렇게 나 되기 싫어! 난 저렇게 되기 싫단 말이야! 그래, 너희들은 죽을 시간이다. 아, 도망가자, 얘들아! 그래, 그렇게 해놓으면 순간이동을 했지.